자, 옆에서 바라본 모습. 자, 뒷자리로 한번 탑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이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도어 트림이죠. 캐치 부분 다 잘 되어 있고요. 스위치 버튼, 그리고 락장치 쪽에서 작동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 뒷자리 쪽 모습입니다. 뒷자리 쪽 시트, 가죽 시트 적용이 다 잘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여기 B pillar 쪽에 이제 송풍구도 있고요. 여기, 실내등 이렇게 켜지네요. 여기 뭐 시거잭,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내리시면은 여기 armrest와 컵홀더, 안쪽으로 또 수납 공간, 뒷유리 쪽 모습이고요. 자, 천정 쪽 모습이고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실내 깨끗하고요. 그때 제가 작년에 판매할 때 여기 실내 클리닝을 한번 다시 했습니다. 그때 좀 뭐 오염물질이 좀 있어가지고, 실내 클리닝을 별도로 했던 기억이 좀 나네요. 자, 그리고서 판매하고서 한 3,000km, 2,000km, 3,000km 밖에 안 탔으니까는 상태는 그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자, 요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 있고요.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트 바디에 진한 검정색 썬팅으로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원터치로 상하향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요. 전동 접이 하실 때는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누르셔야 <laughs> 접힙니다. 아까 우리 직원이 물어보던데 안 접힌다고. 두 개를 같이 눌러야 이렇게 되고요. 자, 안전의 대명사답게 후측방 경고 센서 다 들어가 있고요. 락 버튼 있고요. 자, 뒷자리 쪽 스위치 버튼까지 다 있고요. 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여기 살짝 뜯어졌네요. 예, 옥의 티가 하나 발견됐습니다. 자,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라이트 버튼 왼쪽에 있고요. 자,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도 이쪽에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아, 요 차 지금 <laughs> 오다가 엔진 체크 등이 들어와 있는데 이게 왜 뜨는지 모르겠는데, 요거 제가 수리해서 판매해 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안심하시고요. 왜 떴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저희 집사람이 한 6개월 동안 잘 탔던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전차주분한테도 판매해서 아무 이상 없이 잘 탔다고 했는데, 갑자기 들어왔습니다. 이런 경우 있어요. 아무 이상이 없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문제가 있어서 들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문제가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AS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자, 크루즈 버튼, 볼륨 버튼, 볼보 마크 있고요. 갖가지 조작 버튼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이 묵직합니다. 이게 거의 아반떼 정도 크기밖에 안 되는데 이 핸들 느낌은 거의 대형차급의 핸들 느낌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하이패스 단말기 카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블랙박스 있고요. 자, 이쪽에 썬루프, 그 다음에 여기 실내등도 이렇게 켜지죠. 자, 보시면은 여기 스타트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키는 하나 있습니다. 여기 키 하나 있고요. 자, 송풍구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감지 센서 다 들어가 있죠. 비상등 깜빡이 있고요. 자, 여기 송풍구가 가운데 하나 크게 박혀 있죠. 자, 아래쪽으로 갖가지 조작 버튼들, 열선 시트도 있고요. 여기 열선 핸들, 오토 스탑 기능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자, 변속기 모습이고요. 수납 공간 이렇게 컵홀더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자, 이런 수납 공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또 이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있고요. 자, 조수석 쪽 시트 깨끗하고요. 보시면은 대시보드 쪽, 자, A pillar 쪽, 앞유리 쪽 모습입니다. 전부 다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는데 여기 약간 틀어짐 약간 있었죠. 여기 옥에 티는 살짝 있는데, 나머지 부분들 요거는 제가 정비를 해서 판매해 드릴 거고, 또 이제 중요한 거는 한 달에 2000km 또 보증이 살아있는 차량이니까 문제되는 것들 보증 범위 내에서 AS가 가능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재작년에 저희 와이프가 잠깐 타다가 우리 구독자분께 판매를 했었고, 그때 저희 와이프가 타면서 그때 뭐뭐 <laughs> 갈았는지 지금 살짝 기억이 안 나거든요. 미미는 확실히 제가 갈았습니다. 미미 갈고 앞에 라이트도 고장이 나 있었는데 라이트도 고치고, 야, 확실히 이게 미미를 가니까 진동 없이 잘 타실 수 있을 것 같고, 뒤에 브레이크 패드인가 그것도 제가 갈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작년에 우리 구독자분께 판매를 했는데 판매하면서 누유가 발견이 돼서 그때 누유 이제 성능 보증보험으로 누유 수리했고, 또 누유 수리하면서 추가적으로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본인 자부담으로 해서 보증 안 되는 것들은 또 수리해 놨기 때문에 문제없이 잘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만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다시 수리해 드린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까지 볼보 차량 S60 차량인데요. 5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 오늘 100만원 할인된 금액입니다. 자, 499만원이고요. 자, 요새는 또 영상이 <laughs> 올라가면은 차가 바로바로 판매가 됩니다. 어저께 제규어 X타입 보신 분들 계시죠? 499만원에 나갔는데, 이제 지금 24시간도 안 되는데 전화가 100통 이상 왔습니다. 그 차 사고 싶다고 전화 많이 주셨는데, 그 차는 바로 판매가 됐고요. 또 이제 다른 영상들도 요새 올라가는 차들은, 요새 올라가는 영상들은 바로바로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알림 설정은 꼭 해놓고, 이제 당근카 영상이 올라오시면은 바로 보시고 <laughs> 내가 원하던 차량이 딱 나오면은 바로 전화 주시고 이렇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안전하고 튼튼한 연비 좋은 수입차, 입문용으로 좋은 차량이고요. 자, 이 차는 1600cc 디젤 차량인데요. 연비도 끝내주고, 안전하고 튼튼한 최저가로 판매하는 볼보 S60 D2 모델입니다. 재작년에 저희 와이프가 잠깐 타다가, 이 차 타다가 우리 구독자분께 판매를 했습니다. 수원에 계신 유명한 인플루언서 분이 이 차를 또 타시다가 또 다른 차로 바꿔가시면서 다시 또 재매입을 해온 차량인데요. 우리 집사람이 탈 때도 저희가 수리를 좀 많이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전 차주분한테 판매했을 때도 누유 부분 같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성능 보증 보험으로 누유 수리도 했고, 짜잘하게 손을 많이 봐놓은 차량입니다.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간 거는 미미를 제가 교체해 놨고요. 실내 클리닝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이 번호를 바꾸셨는데 번호판이 굉장히 예쁘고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예, 볼보 마크가 들어가 있는 번호판. 번호를 작년에 변경을 했고요. 자, 볼보 마크도 위쪽으로 살아 있고요. 자, 라이트 모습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스노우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휠 스크래치는 살짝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요. 자, 뒤쪽 휠 타이어. 예, 뒤쪽에도 휠 스크래치는 있으나 타이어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자, 가장 선호하는 화이트 바디. 자, 연비 좋은 1.6 디젤 모델입니다. 자, 뒤쪽 번호판도 아주 굉장히 예쁘죠. 깨끗하고요.
자, 그 다음에 S60 마크 있고요. 뒷 대로등 모습이고요. 자, 볼보 마크 이렇게 있습니다. 자, D2 모델 2015년식 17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이력, 자, 수수료 받지 않고 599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만원 할인해 드립니다. 자, 499만원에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입문용 수입 차량, 연비 좋은 차까지 이렇게 챙기신다면은 이 차량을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자, 2015년식 볼보 S60 D2 모델이고요. 이 차는 1600cc 디젤 차량입니다. 자, 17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 자, 작년에 우리 구독자분께 이 차를 판매를 했었습니다. 수원에 계신 인플루언서인데, 네, 판매하면서 누유가 좀 있어가지고 성능 보증보험으로 작년에 수리를 하면서 성능이 안 되는 것들까지 그때 수리를 많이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마운트 있죠. 엔진 미션 마운트. 예전에 진동이 좀 심하게 있었는데 제가 거의 돈 100만원 들여가지고 미미를 또 갈아놨습니다. 이 차 지금 저희가 100만원 할인된 금액 499만원에 판매하지만 거의 수리비가 <laughs> 한 300, 400만원 정도는 들어간 것 같아요. 더 이상 더 들어갔을 것 같기도 해요. 제가 투자한 금액만 한 200 들어갔고 전차주분도 이래저래 수리를 좀 많이 해놨다고 하니까 상태는 뭐 최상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보시면은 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있고요. 실내는 이따 다시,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입니다. 예, 뒷자리 쪽 모습. 자, 가죽 시트 잘 되어 있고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뒤에 트렁크 공간인데요. 트렁크 공간이 깨끗한 상태를 또 유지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이런 공간, 자, 활용도 있게 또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예, 공구 키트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삼각대 위쪽으로 있고요. 자, 주유구는 오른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여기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좋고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한 차량. 자, 100만원 버는 차량입니다. 자, 599만원에서 자, 100만원 할인된 금액, 자, 499만원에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고요. 자, 돈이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예, 크게 돈 들어갈 거 없습니다. 예. 안심하시고 저렴하게 수입차 입문용으로 찾으시는 분, 예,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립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